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결투가가 일단 잘 나오긴 했습니다. 실버 증강체 맘에 드는 게 없네요. 연패해야겠는데요? 이거 뭐 이자도 안 되고 일단 결투가 덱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연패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이템 안 주겠습니다. 그냥 줄까? <laughs> 아니 근데 줘봤자 못 이겨 어차피. 이길 수 있는 애가 없어요. 그냥 이거 저 연패하면서 갈게요 그냥. 연우는 뭐 장갑 먹고 정손이나 하나 만들까? 음, 안 떴네. 잠깐 그러면은 비에프 소드나 하나 더 먹어놓는 게 낫겠는데? 연우는 뭐 나중에 장갑으로 처리하고 아이템 줘도 되겠다. 지금 뭐 누굴 만나도 못 이길 거거든요 어차피. 아이템 그냥 줘도 될 듯. 근데 지금 꼴등인데 이것도 뭐 위험한 행보로 꼴등인 거지 막 엄청 약한 꼴등은 아니야 여기도. 어? 잠깐만. 아니 아니 못 이겨 못 이겨 이거. <laughs> 갑자기 긴장하게 만드네. <laughs> 좋아요, 이 연패. 일단 결투가 덱은 이번 판에 겹치는 애가 안 보여가지고 결투가 덱으로 온 거거든요. 뭐 한 명도 안 겹치기 때문에 사실 결투가가 뭐 그렇게 인기 많은 덱은 아니라 결투가 덱으로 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우, 그래도 많이 끊었다. 두 마리나 잡았어. 잘하면 가렌도 못 끝내요. 구원 총검? 총검이나 하나 먹자.
오늘 이 사냥감이 되겠네.
볼리베어 나온 건 좋네요 일단. 야 이거 다리우스 그냥 팔고 그 봐도 되긴 하는데 아이템 제어 있으니까 그냥 쓸게요. 아이템 제어 두 개나 있으니까. 거결피바라기 리신, 아니 리신이 아니고 볼리베어 주겠습니다. 레벨업이나 달리자. 모루는 아직 안 깔게요. 이거 다음 그 증강체에 맞춰서 까야 될 수도 있어가지고 위대한 결이라든지 그 아이템 관련된 증강체가 나올 수도 있죠. 그러면은 거결 쪽으로 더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아이템은 좀 냅두고 모루는. 어우, 볼리베어 튼튼한 거 봐. <laughs> 근데 이게 지금 치감이 있잖아요. 태불망. 결국에 못 이깁니다. 딜이 애초에 별로 안 세가지고 잘 버티긴 하는데 딜이 안 나오죠 아직. 보석연꽃 괜찮을 것 같은데? 야, 모루의 판도라 아이템은 뭐냐? <laughs> 이거 먹고 팔결투가 노려볼까 이따가? 그냥 판도라 먹어버릴까?
거결이 좀 많긴 한데 이거 여기서 reroll 좀 치고 가겠습니다. 지금 너무 뭐 붙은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reroll 좀 칠게요. 뭐 좀 붙이고 갈게요. 야, 이거 라위 올려버릴까? 그러니까 아펠은 라위가 필요 없는데 트타한테 라위가 필요해가지고 라위 그냥 만들어버리겠습니다. 칠 렙 가서 이제 reroll 쳐가지고 삼성작 보면 될 것 같은데 귀인은 받지 말고. 아예 못 이기겠네? 볼리베어 이거 다가가다 죽어. 그렇지, 그럴 것 같더라고. 딜러를 쓸만한 게 안 나와가지고 육 레벨에서 reroll을 좀 쳤는데 아무것도 안 떠가지고 맞으면서 칠 레벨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지금 어떻게 돼 있냐? 그래서 결투가 겹친 애 있나? 일단 바드덱 두 명 있고 결투가 덱은 겹친 사람 없습니다. 여기까지 지고 늑대에서 칠 레벨 치고 돈 좀 써야겠다 이제. 너무 약하네요. <laughs> 늑대에서 칠 레벨 찍고 사 다시 일에 좀 reroll 좀 쳐야 될 것 같아요. 트타랑 볼베 이성에다가 육 결투가 요렇게는 완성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어 근데 볼리베어 이거 쌍거결 스택 다 쌓아가지고 이길 수도 있겠다. 아리한테 대천사 한 방에만 안 가면은 어 이거 이겼네. 그렇지 그렇지. 어? 한 방에 가나? 아, 한 방에 갔네? <laughs> 이거 봐, 한 방. 아유 씨. 근데 또 이겼잖아 결국에. 아예 됐어. 어차피 보너스 못 받았어. 레벨업 치고 이제 여기서 칠 레벨에서 바닥 한번 칠게요. 리신이 먼저 나왔네 트타보다. 거결 하나 주고. 어 볼리베어 이성 좋다. 야, 트타 하나만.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트타 아이템 주고 트타 구인수 줄까 그냥? 이렇게 갈게요. 거학을 갈까도 생각을 했는데 거학 굳이 가야 되나 싶... 이렇게 갑시다. 이제, 이제 좀 세졌어요. 볼리베어 이성부터 하죠. 근데 여기서 삼성작을 봐야 됩니다. 볼리베어랑 트타 같이 봐야 돼요. 피바라기 하나 봐야겠다. 그 리신 거결 피바라기 리신으로 하나 가지고 비에프 소드 먹고 찬란한 유물? 판도라 있어가지고 찬란한 유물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도장도 괜찮겠다. 근데 아이템을 다 이미 만들어가지고 장갑을 많이 못 먹어요. 다른 유닛들 저거 도장 들어가는 것보다 캐리력 있는 애들 트타, 리신, 볼베 이렇게 세 마리한테 몰아주는 게 더 좋아가지고 찬란한 아이템으로 갈게요. 리신한테 찬란한 템 보자. 어 찬란한 정손? 찬란한 정손 괜찮을 것 같은데 리신? 그리고 피바라기 하나 보고. 오케이. 아이템은 뭐 대충 끝났다? 트타 이성만 좀 보고 여기서. 아니 트타 이성만 보는 게 아니고 삼성을 띄워야죠. 아유 저거 걸렀네 그거. 다이애나. 근데 다이애나 안, 안, 안 쓸 수도 있어요.
다이애나는 끝까지 안 쓸 수도 있어가지고 이어서 오십 원 이자 받고 빨리 저 덱을 강화를 시켜야 돼. 지금 볼리베어밖에 없어. 그래도 쓰리 캐리 체제가 완성이 되긴 했습니다. 망토 하나만 더 찾아서 피바라기만 하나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경험치 비용을 사 골드 대신 삼 골드로 만들어준다고? 아, 레벨업 치라는 거잖아 그러면. <laughs> 아 근데 이거 reroll 쳐야 돼. 이거 레벨업 치는 게 아니고 저 이거 삼성작 보는 덱이라 아, 팔 레벨만 칠까? 팔 레벨 치고 이렐리아 찾고 결투가 상징 하나 먹으면은 팔 결투가 가능한데 팔 레벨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트타랑 볼리베어 둘 다 이성 붙어가지고 이제 안 지거든요? 사 스테이지는 이길 것 같아요. 풀템 들어간 애들 둘이라 일단 사 스테이지 정도는 프리 패스고 이 정도 권이면은 그렇지. 어, 셉니다. 좋아요. 망토 먹고 피바라기 가도 되고 망토 못 먹으면 그냥 비싼 거 먹고 굴려도 되고. 피바라기 하나 만들어주고 팔 레벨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쓰면 아깝죠 저거. 어차피 결국엔 팔 레벨 갈 텐데. 근데 문제가 있다면은 트타랑 볼리베어가 삼 코 확률이 좀 낮아진다는 점? 칠 레벨에 사십 퍼센트인데 이거 팔 레벨에 삼십이 퍼센트로 떨어지거든요. 원래 칠 레벨이랑 팔 레벨이랑 삼 코 확률이 똑같았는데 이번 시즌으로 넘어오면서 확률이 좀 떨어져요. 이제 칠 레벨에서 팔 레벨에 가면 삼 코 확률이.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왜냐면은 볼리베어랑 트타 삼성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거 아깝잖아. <laughs> 경험치 비용 깎아준다는데 할인해준다는데 안 가기도 좀 그렇단 말이지. 아깝잖아요. 그쵸? 지원 아이템? 아, 마음에 안 든다. 지원 아이템. 제가 원하던 아이템은 이제 군단의 방패나 밴시의 장막 이런 거를 좀 원했는데 지크는 솔직히 공속 이미 충분히 빠른 것 같고 이거 탱킹을 좀 땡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솔라리 하나 주겠습니다 그냥. 아, 좀 아쉽네. 다이애나는 쓰는 게 나아. 이게 마지막 턴이었지 지금. 카직스 딱 그냥 알차게 써먹고 카직스를. 조합이 굉장히 강하죠. 바드덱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스택을 쌓아야지 세지는 조합인데 제가 결투가라서 바드덱도 좀 때려잡을 수 있을 거란 말이죠. 좋습니다. 물론 탐켄치가 너무 튼튼해가지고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긴 한데 웬만하면은 내가 먼저 뚫을 수 있을 거야. 어, 삼 코 안 뜨죠 벌써 딱 <laughs> 느낌이. 아이템 저기 왜 이렇게 많아? 필요 없는데. <laughs> 아니, 아이템 저기 네 개 뭐냐고 이거. 마지막 아이템인데 레드 같은 거 라칸한테 만들어주고 이따가 이렐리아 뜨면 이렐리아한테 넘겨줄까? 레드 하나 만들자.
아, 근데 결투가 상징을 이거 저기 오스테이지 초밥에서 하나 먹어야 됩니다. 결투가 상징이 됐든 뒤집기로 못 만드는 상징 아무거나 됐든. 아, 근데 안 뜨네. reroll을 꽤 치는데 안 뜨네요. 볼리베어 나이스. 아이템 제거기 네 개 개웃기다. 근데 <laughs> 이게 뭐야 아이템 제거기 네 개. 야, 근데 이거 구 레벨은 못 가겠다. 이거 지금 이번 판이 애들이 피가 전체적으로 좀 많이 까였죠? 그래가지고 좀 힘들 것 같네요. 어차피 구 레벨은 못 갈 것 같고 팔 레벨에 마무리하는 조합을 맞춰야 될 것 같긴 해요. 어차피. 아, 리신이 안 붙는다. <laughs> 아유 뭐야, 서풍이 있었네? 괜찮아 괜찮아. 볼리베어 그래도 한 마리 남았어. 나이스. 어, 리신 리신 생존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피바라기로 한번 살아주고 찬란한 정손까지 있어서 피흡 어마어마하거든. 그렇지, 안 죽었어. <laughs> 어, 어 잠깐만, 볼리베어가 죽었네 오히려. 그렇지 그렇지. 리신 잘한다. 그렇지. 이게 찬란한 정손이라고. 어? 바로 그냥 트타가 깔아 뭉개버리고 킨드레드. 어, 볼리베어 삼성 감사합니다. 야, 여길 어 만났다. 여길 내가 만났네. 여기를 좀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더 성장하기 전에 죽여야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여기 다 붙으면 이거 답이 없는데 그냥 못 이기냐? 아씨, 졌다. 이거 벌써 못 이긴다 여기. 아, 큰일났다. 여기가 너무 커버렸어요. value deck이 너무 커버렸어. 탐켄치 너무 무서운데? 약간이라도 오른쪽으로 좀 옮기긴 했거든요. 리신이 저거 저거 탐켄치 트타랑 리신이랑 같이 이렇게 때려가지고 정리 안 되나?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빠르게 뚫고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볼리베어. 그렇지, 이겼다. 와, 바드덱 이겼다. <laughs> 그렇지, 바드덱 컷 들어가시고요. 삼성 못 뛰고 죽었네 결국에. 바드덱의 본체는 탐켄치라 탐켄치 삼성 붙었는데 이겼다는 자체가 이미 얼마나 센지 느껴지시죠? 문제는 저기 value deck이 너무 커가지고 그게 문제긴 한데, 이거 이 등이라도 하려면 피관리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reroll 치는 거거든요? 이 등이라도 하려면은 삼성을 좀 더 붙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여기 또 서풍 있네 씨. 여기 말고 저기 다른 애 꼴등 만나는 거 생각했는데 이분의 일의 확률이라. 근데 여기는 서풍 떠도 이길 거라 어차피 별 신경 안 썼습니다. 야, 근데 여기 선, 아 이거 선체 분쇄자 세 개 떴구나 너. <laughs> 어쩐지 선체 분쇄자가 좀 많더라. 그렇지. 여기는 그냥 이기거든요. 일 등 그냥 이깁니다. 저기 여기가 문제야. 오코 value deck. 여기가 내가 이기기가 힘들어. 여기는 내가 트타랑 다이애나 둘 다 삼성 떠도 못 이길 것 같아 솔직히.
레드 이렐리아 일단 하나 넣어주고, 강파자 저기 하나 갑시다. 누구죠 걔? 이렐리아. 야 근데 이기겠는데? 아 트타 녹았어. <laughs> 이겼는데? 클론이라서 이긴 건가? 어 이겼네요 여기. 트타랑 다이애나 삼성 붙으면 이길 것 같은데 나도. 아 진짜 이게 뭐야. <laughs> 아이 뭐야 이게. 트타 앞, 앞 배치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피흡 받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트타. 뭐 이렐리아 어떻게 된 거? 어? 아 여기가 진 이유가 헐, 혹시 이렐리아 삼성 보려고 그런 거니? 근데 나 이렐리아 한 마리 들고 있어서 삼성 안 뜰 텐데? 너 그거 아주 잘못된 <laughs> 선택이었어 그거. 이렐리아 삼성 본다기보단 그냥 뭐 아무거나 오코 삼성 보려고 오코 유닛 다 올린 것 같기도 하다 어떻게 보면. 트타 삼성 좋지. 다이애나 삼성 버리고 트타로 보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아 끝났네. 야 그 얘가 오코가 이렐리아가 제일 잘 떴나봐. 그래서 본 건데 내가 이렐리아를 들고 있단 말이야. 이거 안 떠. <laughs> 아유 저런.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된다니까 이게 게임이. 여기 내가 이렐리아를 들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시고요. 이렐리아가 좀 덜 나와야 되는데 오히려 이렐리아가 더 잘 나와서 제가 저기에 함정에 걸려버린 거잖아. 자 그래서 오늘은 그 결투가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보시면은 볼베랑 트타 삼성 뛰면 진짜 되게 세기 때문에 바드 덱도 그냥 썰어버리죠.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